어, 척추 측만증이 포함되면 또 상당히 많은 분들이 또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급여에 해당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 부담금이 이 정도로 줄어든다고 합니다.
엄청 싸지네요.
음.
안녕하세요, 닥터인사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닥터인사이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제가 예전에 이천이십일 년에 영상도 한번 올렸었잖아요. 이제 척추 MRI가 급여화 될 건데 이게 한번 연기가 됐다. 예, 근데 드디어 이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일일부로 이제 급여화가 이제 시행이 됐거든요.
맞아요. 사실 이게 급여화가 될 줄 저는 예상을 못했어요.
어, 아, 계속.
계속 미뤄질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네, 근데 결국 되기는 됐구나라는 지금 생각이 듭니다.
음. 예, 그래서 이제 시행이 됐으니까 이게 어떤 점이 바뀌었고 어떤 분들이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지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존에도 중증 척추 질환은 급여가 됐었잖아요.
네, 맞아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종양이 있다거나 아니면은 뭐 여기에 감염이라든지 염증성 질환, 뭐 혈관성 질환, 뭐 기타 중증 척추 질환은 원래도 급여가 됐었는데,
근데 그게 되게 드문 질환들 위주로만 돼 있다 보니까 일반 사람들은 혜택을 못 받는.
음, 그렇죠. 많이 찍으시는 게 허리 통증이 있을 때 많이 찍으시잖아요.
네, 네.
근데 허리 통증만 있다고 해서 급여가 되지 않았어요.
맞아요.
그리고 이번에 추가된 거는 이제 퇴행성 질환.
음, 흔하죠.
흔히들, 예, 흔히들 디스크라고 알고 계시는.
어.
그런데 디스크가 있다고 모두 다 급여를 받으실 수 있는 건 아니고요.
네. 네.
어, 이번에 추가된 거는 수술이 필요할 정도로 증상이 심각한 퇴행성 질환만 이제 급여를 추가해 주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어떤 걸 잘 모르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좀 디테일하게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여기서 명시한 거는 일단 신경학적 결손이 동반된 퇴행성 질환이거든요.
네.
예, 그거를 한번 보시면 뚜렷한 방사통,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허리 디스크면은 한쪽 다리 쪽으로 심각한 방사통이 있으면서 그러니까 근력이 떨어지는 경우.
네. 여기서는 근력 등급이 이제 사 등급 이하라고 돼 있는데 이 근력 등급 오 등급이랑 사 등급은 조금 구분하는 게 애매해요, 사실.
애매하죠. 네, 네.
어, 그래서 이걸 어떻게 구분할 것이냐는 좀 약간 해결해야 될 문제가 아닌가.
음. 환자분들과 의사 간에 약간의 갈등이 생길 수 있는 음. 지점인 것 같아요.
음.
아니, 사실 근력 등급 사 등급으로 주는 게 애매하게 힘이 떨어져 있으면 줄 수도 있는 거고.
네. 어. 그러니까 사랑 오를 구분하는 게 의사로서도 되게 쉽지가 않고, 그리고 허리 통증뿐만 아니라 방사통이 동반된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일 번에 해당하는 분들이 많다고 할 수도 있는 거예요.
음. 맞아요. 그 이외에 이제 뭐 이 번, 삼 번을 보시면 어, 진행되는 신경학적 결손이 있는 경우인데 감각이 저하된다든지 음. 이상감각 이런 게 생기는 건데 이거는 좀 흔하지는 않으실 네.
네, 이 정도면 심한 경우죠. 네.
그리고 말총 증후군 같은 경우도 이게 생길 정도면 이미 응급실로 가셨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보통 일반적인 외래 진료에서 MRI 찍으시는 해당 케이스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네.
정리하면 단순히 그냥 허리 통증 혹은 목 통증, 등 통증이 있다고 해서 모두 급여를 받으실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예, 이런 감각 이상이라든지 뭐 근력이 떨어지는 증상이 있어야 됩니다.
네.
그 이외에 또 새로 추가된 거는 이제 척추 탈구, 척추 변형, 이게 척추 변형에는 많이들 알고 계시는 척추 측만증이 포함됩니다.
네. 어, 척추 측만증이 포함되면 또 상당히 많은 분들이 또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네.
여기서 제가 기준을 봤는데 Cobb's angle이라는 거를 저희가 측정하게 돼요.
네. 네.
예, 거기서 각도가 얼만큼 이렇게 기울어져 있냐를 보는데 이게 칠십 도 이상이어야 돼요.
네. 칠십이면 저는 한 케이스도 못 봤어요. 그러니까 대학병원에서는 봤습니다만
저도 대학병원에서 한, 저도 한두 번 본 것 같거든요.
이 정도면 거의 선천성 질환이 있지 않으면 칠십 도는 거의 불가능? 아, 솔직히 이 항목은 되게 약간 생색내기다.
네, 맞아요.
어, 적응되는 분들이 정말 드물 겁니다.
예, 그래서 측만증으로 MRI 급여 받기는 쉽지 않다.
어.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뀐 거는 씨티 같은 다른 진단 장비를 사용할 수 없는 경우에 해당하는 분들을 이제 급여를 시키기로 했는데요. 예를 들어서 임산부분들은 아무래도 방사선 위험 때문에 씨티를 찍을 수가 없잖아요.
네. 음. 네. 음, 맞아요.
예, 그러면 그런 경우에는 MRI 급여를 해주고, 그 다음에 씨티를 찍을 때 보통은 조영제를 넣고 찍게 되는데 신장 기능이 안 좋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씨티를 찍을 수가 없어요.
네, 네.
그렇게 되면.
음.
그러면 그런 분들도 MRI 급여를 시켜주기로 했답니다. 네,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외래에서 뭐 허리 통증이나 목 통증 또는 이제 교통사고로 당해서 이렇게 병원을 내원했을 때 MRI를 많이 찍으시게 될 텐데요.
네.
그동안에 이제 사실 실비보험이 없으면은 그냥 비급여 검사비가 대략 한 삼십만 원에서 한 뭐 많게는 한 육칠십만 원인데도 있어요.
맞아요. 권유하는 의사 입장에서도 되게 부담스럽거든요, MRI는.
음, 맞아요. 가격이 너무 비싸니까.
맞아요. 어.
근데 만약에 이렇게 급여에 해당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 부담금이 한 십만 원 초반대 뭐 이 정도로 줄어든다고 합니다.
음. 엄청 싸지네요.
음, 그래서 최초 진단 시에 일 회는 이렇게 급여가 되고요. 근데 퇴행성 질환 같은 경우는 육 개월간의 이제 재촬영 시에는 급여가 되지 않는다고 해요.
음. 너무 잦은 촬영을 방지하기 위한 수단이겠네요.
아, 그쵸, 그쵸. 일종의 뭐 제한 수단으로 둔 거죠.
네. 네.
보건복지부에서는 이번 개정으로 혜택을 받을 분들이 대략 백사십오만 명 정도로 추산을 하고 있다고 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시행하고 한 육 개월 정도 모니터링을 거치게 되는데 혹시나 엄청 많아지거나 그러면 다시 또 조정을 할 수도 있고요.
네. 음.
뭐 이거 아, 그쵸.
항상 예측은 틀려지죠. 네.
<laughs> 저번에 뇌 MRI 때도 약간 처음에 정부에서 예상한 것보다 너무 많이 찍어서 그걸 급히 이제 그 기준을 엄청 강화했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과연 이번에도 어떻게 바뀔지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그 방사통이 있으며 근력 등급이 사 등급 이하인 경우, 이게 상당히 이제 디베이트가 될 수가 있고, 이거를 만약에 남용을 하게 될 경우에는 상당히 또 많은 사람들이 그걸 좀 약간 거짓으로 해서 좀 찍을 수도 있는 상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좀 우려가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근력 등급 사 등급. 네. 음. 맞아요. 네. 네, 이상으로 척추 MRI의 개정에 대해서 어, 자세하게 알아봤고요.
네.
어, 이 점 참고하셔서 그 진료 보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제 급여화된 가격으로 찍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